로마서 십일 장입니다. 이스라엘의 remnant, 남은 사람들. 그렇다면 내가 묻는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reject, 거부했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 나는 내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벤자민 지파 출신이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거부하지 않았다. 컴마 whom 계속용법이죠. 그런데 그들을 그분은 foreknew, 미리 알고 있었다. Don't you know? 부정의문이죠. 너희는 알지 않느냐? 자, 목적어가 what절. Elijah, 엘리야에 대한 귀절에서 성경에 뭐라고 says, 쓰여 있는지를, 즉 그가 어떻게 하나님께 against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나쁘게 호소했는지를. 이게 그 내용이죠. 주님, 그들은 have killed, 여기도 have torn down, 당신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당신의 제단을 허물었습니다. 내가 the only one left, 남은 단 한 사람이고 그들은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는가? 나는 have reserved, 나 자신을 위해서 남겨놓았다. seven thousand who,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So too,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은혜에 의해서 선택된 남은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은혜에 의해서라면, 그렇다면 그것은 cannot be based. Cannot, 확실한 부정의 추측이죠. 그렇다면 그것은 행위의 근거를 둘 리가 없다. If it were. 이건 가정법이죠. Were, would. 만일 그렇다면 은혜는 더 이상 은혜가 아닐 것이다. 네, if by grace. 자, 여기는 주어 동사를 생략했는데 만일 그 선택이 은혜에 의해서라면, 그렇다면 그 선택은 행위의 근거를 둘 리가 없다. 여기도 if it were. 만일 그렇다면, 즉 그 선택이 행위의 근거를 둔다면, 그렇다면 은혜는 더 이상 은혜가 아닐 것이다. What then? 그렇다면 무엇인가? 그래서 어떻게 됐는가? What, 여기 what절이죠. What절이 obtain의 목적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sought, 찾은 것을 그들은 얻지 못했다. 자, 여기 did는 obtain이죠. 그들 가운데 the elect, 선택된 사람들은 그랬지만, 즉 얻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were hardened, 완고해졌다. 이렇게 쓰여 있듯이.
하나님은 그들에게 주었다. 직접 목적어가 세 개죠. Spirit, eyes, 관계절, 그리고 ears. 자, stupor. 술이나 약에 취해서 정신을 못 차리는 것. 즉 그들에게 혼미한 영, 보지 못하는 눈, 듣지 못하는 귀를 주었다. 바로 오늘까지, 즉 지금까지도 혼미한 영, 보지 못하는 눈, 듣지 못하는 귀를 주었다. 그리고 다윗은 말한다. May, 기원문이죠. May become. 그들의 식탁이 for them, 그들에 대한 올가미, 함정, 걸림돌, 그리고 retribution, 보복이 되기를. 그들의 눈이 be darkened, 어두워지기를. 그래서 그들이 볼 수 없도록. 그리고 그들의 backs, 등이 be bent, 영원히 굽어 있기를. 우리는 허리가 굽는다는데 쟤네들은 backs, 등이 굽는다고 합니다. Engrafted, 접목된. 자, 나뭇가지에다가 다른 나뭇가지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자라죠. 아, 접목된 겁니다. 접목된 가지들. 다시 내가 묻는다. 자, stumble. 그리고 fall. Stumble은 넘어지다. Fall은 쓰러지다. 그들은 beyond recovery, 회복이 불가능하게 쓰러지도록 넘어졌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 그러기보다는 because of, 자, transgression, sin하고 같은 의미라 그랬죠. 그들의 죄 때문에 구원이 왔다.
자, 근데 to 부정사 연결되죠? To make. 구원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왔다. 그러나 그들의 죄가, 자, 지금 means는 의미하다. 이 세상을 위한 부, 즉 이 세상이 부유해지는 것을 의미하고 그들의 손해가 이방인들이 부유해지는 것을 의미한다면, 주어가 their full inclusion, 그들의 완전한 포함은 얼마나 더 큰 부를 will bring, 가져올 것인가? 나는 너희 이방인들에게 말하고 있다. In as much as, 뭐뭐라는 점에 있어서, 내가 이방인들에게 사도라는 점에 있어서 나는 my ministry, 나의 사역, 즉 내 일에 자부심을 갖고 있다. In the hope that, that절이라는 소망 속에서, that절이라는 소망을 갖고, may가 있죠. 내가 somehow, 어떻게든지 arouse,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바로 내 동포들을 envy, 부러워하게 만들어서 그들 중에 some, 많지는 않지만 얼마라도 구원했으면 하는 소망을 갖고 나는 내 일에 자부심을 갖고 있다. 네, their rejection 그리고 their acceptance. 지금은 주체가 그들입니다. 그들이 거절하고 그들이 받아들이는 것.
즉 그들의 거절이 이 세상에 대한 reconciliation, 화해를 가져왔다면 그들의 받아들임은 what will be. 뒤에가 but이죠. 이거 말고 무엇일 것인가? 즉 그들의 받아들임은 바로 죽음으로부터의 생명일 것이다. 발음이 dough죠. 반죽. 여기는 관계절. 첫 열매로서 바쳐진 반죽의 일부가 성스럽다면, 그렇다면 the whole batch, 반죽 전체는 성스럽다. 뿌리가 성스럽다면 가지도 그렇다. 가지 중에 일부가 has been broken off, 부러졌고, 그래서 여기 shoot는 새로 나온 가지, wild olive shoot, 새로 나온 야생 올리브 가지지만 네가 접목되었고, 어머, 다른 것들 가운데서 접목되었고, 그래서 지금 sharing, 그 올리브 뿌리로부터 nourishing sap, 영양을 주는 수액을 나누어 가진다면 너 자신을 do not consider to be superior to, 다른 가지들보다 더 낫다고 여기지 마라. 만일 네가 그런다면 이것을 생각해라. 너는 뿌리를 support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너를 support한다. 즉 너를 돕는다 는 사실을 너는 생각해라.
그러면 너는 말할 것이다. So that could. 내가 접목될 수 있도록 가지가 부러졌다 라고 말할 것이다. Granted. 좋다. 네 말 인정한다. 그러나 그들은 부러졌다. Because of. 불신앙 때문에. 그리고 너는 stand by faith. 지금 stand는 어떠한 상태를 지속하다. 즉 너는 믿음에 의해서 신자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Not but이죠. 오만하지 말고 떨어라. 즉 두려워해라. 지금 spare. 나쁜 것을 면하게 하다. 즉 봐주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래의 가지들을 봐주지 않았다면 그분은 not either. 너도 봐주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consider, 생각해라. 하나님의 친절함과 sternness, 엄격함을. Those who fell, 쓰러진, 즉 믿음을 잃은 사람들에 대한 엄격함. 그러나 너에 대한 친절함. Provided that. if이니까 네가 계속 그분의 친절함 안에 있는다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너도 잘려 나갈 것이다. 그리고 그들, 즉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불신앙 속에서 do not persist, 버티지 않는다면 그들은 접목될 것이다. 콤마 for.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접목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네가 were cut, 자, out of는 from, 여기가 관계절이죠. By nature, 원래 야생인 올리브 나무로부터 잘려서 원래와는 반대로 cultivated, 재배된 올리브 나무로 were grafted, 접목되었다면 지금 readily, 쉽게, 얼마나 훨씬 더 쉽게 원래의 가지들인 이 사람들은 바로 그들의 올리브 나무로 will be grafted, 접목이 될 것인가? All Israel, 모든 이스라엘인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나는 너희가 ignorant of, 이 비밀에 대해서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 형제 자매들이여. So that may, 그래서 너희가 오만해지지 않도록. 자, 콜론이죠. 그러면 여기가 그 비밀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in part, 부분적으로, 즉 일부가 hardening, 지금 명사로 쓰였죠. 완고해지는 과정을 겪고 있다. Until, 충분한 수의 이방인들이 들어올 때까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모든 이스라엘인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쓰여 있듯이. 네, 지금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부가 믿지 않고 버티고 있는데 충분한 수의 이방인들이 들어오고 나면 그들이 다 믿게 되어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The deliverer, 구원자는 시온으로부터 올 것이다. 그는 turn away. 그리고 Jacob, 야곱의 가문으로부터 사악함을 쫓아낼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과의 나의 언약이다. Take away. 내가 그들의 죄를 없앨 때. As far as is concerned. 뭐뭐에 관한 한. 복음에 관한 한 그들은 너희를 위해서 적이다. 그러나 election, 선택에 관한 한 그들은 사랑을 받는다. On account of, 훌륭한 조상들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의 gift, 은사와 그분의 부름은 irrevocable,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네, 복음에 관해서는 그들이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적이 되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너희에게 복음이 전해졌다. 그러나 선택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과 바꿀 수 없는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은 are loved, 사랑을 받는다. Just as so, 뭐뭐처럼 그렇게. 여기는 관계절이고 as a result of, 뭐뭐의 결과로. 한때 하나님에게 불복종했던 너희가 그들의 불복종의 결과로 지금 자비를 받은 것처럼 그렇게 그들도 지금 become disobedient, 불복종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들도 As a result of 하나님의 너희에 대한 자비의 결과로 그들도 이제 자비를 받도록. 왜냐하면 하나님은 has bound over to 모든 사람들을 불복종으로 묶어서 넘겼다. 즉 모든 사람들을 불복종하게 만들었다. So that may 그래서 그분이 그들 모두에게 have mercy on 자비를 베풀도록. Doxology 짧은 찬양의 노래인 영광송. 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부함의 the depths 깊음이여. 그분의 심판은 헤아릴 수 없고 그분의 길은 찾을 수 없도다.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았는가? 또는 누가 그의 조언자였는가? Has ever 누가 하나님에게 준 적이 있어서 하나님이 should repay 그 사람에게 갚아야 하는가? 왜냐하면 그분으로부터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모든 것들은 아 존재한다. 그분에게 영원히 영광이 있기를. 아멘. 네, 십일 장 마치겠습니다.